안녕하세요, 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어, 제 앞에 두 제품이 있는데 어, 이미 사실은 어, 제품을 다 쓰고 있었어요. 뭐냐면 하나는 발뮤다 이제 어, 이게 뭐야, 그 공기청정기, 발뮤다 공기청정기랑 그리고 발뮤다 예, 가습기입니다. 가습기. Humidifier, 약간 도자기 같이 생긴 거 있잖아요. 그 제품을 원래 쓰고 있었는데 뭐 공기청정기 이상 없이 잘 쓰고 있고요. 그것보다 예, 지금 원래 이 가습기 같은 경우는 한 이 주 만에 고장이 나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어, 다시 제품을 받아가지고 예, 사용하려고 교환을 받았습니다. 아무튼 간에 예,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언박싱을 하고 예, 요 앞에 요게 사실 필터가 두 가지가 있고 뭐 제품 조립이 조금 조금 헷갈려요. 그래가지고 저도 처음에 조금 헤맸는데 <laughs> 어, 한번 조립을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뭐 별건 없어요, 사실. 예, 이게 이제 상단의 조절 링이고요. 그리고 어댑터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를 열면은 예, 제품이 들어있죠. 요게 이제 상단부, 제품 상단부고 약간 도자기 같이 생겼어요. 그렇죠? 원반 같이 요렇게 생긴 게 상단 부분에 얹어주면 되고요. 일단은 다 꺼내 보겠습니다. 이렇게 꺼내고 이제 하단부, 예, 하단부가 있고, 예, 하단부도 포장을 굉장히 잘 해놨어요. 예, 근데 어, 뭐 이 주 만에 고장이 났죠. <laughs> 왜 고장이 났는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간에 이렇게 하단부에는 이런 부품들이 들어있어요. 이제 필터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요 안에 어, 이게 하단부인데 이거는 이제 여기 밑에 보면은 음, 무게 센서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단부에 보면 하나, 둘, 세 개의 무게를 감지하는 센서가 있어요. 그래서 요게 이제 물의 양을 요걸로 해서 이제 뭔가 경고, 그 컨트롤 하더라고요. 예, 아무튼 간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는 아, 전원을 꼽을 수 있게 요런, 예, 어댑터의 단자가 있고요. 이렇게 생겼죠. 예쁘죠? 예. 요거를 빠르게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저는 이제 제품을 아니까, 예, 요거를 빼주시면 됩니다. 잠깐만. 일단 필터를 빼고요. 필터는 이렇게 생겼고요. 일 년에 한 번만 갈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여기에 먼지 같은 것들, 어, 진공청소기로 청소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조립 결합이 되어 있는데, 요게 이제 물 건조, 물 필터예요. 물. 여기에 이제 물이, 자, 한번 보자.
이게 포장이 잘 되어 있네요. 이것도 착 찢어서 빼서 보면은 여기에 이제 물이 젖어 가지고 여기다 물을 넣고 여기에 물이 젖어서 이게 말리면서 이제 가습이 되는 형태죠. 이걸 이제 흔히 말하는 기, 기화식이라고 하죠. 기화식. 그리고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요 양쪽에 어, 무인양품 그 가습기도 있는데 요거는 이제 초음파식이에요. 초음파. 이 떨림 진동으로 물을 튕겨 가지고 아주 미세, 미세 입자로 만들어서 가습을 하는, 예, 눈에 보이죠, 입자가 이런 거 같은 경우. 근데 이 기화식 제품 같은 경우에는 물의 입자가 눈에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희 집 방 안, 안방에서도 하나 쓰고 있는 게 있는데, 예, 그거는 지금 벌써 한 거의 한 칠 년째 잘 쓰고 있습니다. 어, 발뮤다 제품은 아니고, 아, 갑자기 생각이 웅진, 웅진, 웅진 제품인 것 같아요. 코웨이인가? <laughs> 모르겠다. 아무튼 간에. 근데 굉장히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예, 요렇게 기화식. 이렇게 요게 또 약간 음이온? 음이온 필터가 있는데 이건 진짜 효과가 있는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아무튼 간에 요거를 가운데다 넣고 이렇게 끼고요. 그리고 나서 요거를 끼워 주시면 돼요. 요거. 요거는 이제 화살표가 있습니다. 점 원이랑 이런 게 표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끼고 이렇게 돌리시면 꽉 껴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 필터를 위에다 얹어 주시면 되는 건데, 예, 이 필터는 뭐 그냥 자석으로 돼 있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 화살표 방향에 딱 맞춰 가지고 끼워주시면 돼요. 예, 간단하죠, 생각보다. 그리고 그냥 이 위에다가 얹으시면 돼요. 이 하단부에다가 이거를 이렇게 놓고, 예, 여기다가 물을 붓는 건데 그 전에 이렇게 된 거에다가 이 상단부를 올리시면 됩니다. 어휴, 무거라. 이 상단부를 올리시면 돼요. 이렇게 생긴 요거는 여기에 이렇게 단자가 있어요, 표시가. 그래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딱 돌리시면은 이렇게 딱 조립이 됩니다. 예, 예쁘죠? 디자인은 정말 발뮤다를 따라갈 게 없는 것 같은데, 어, 사실 저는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이 발뮤다 제품을 쓸 수밖에 없는 이유는 디자인 때문에 쓰는 거고요. 어, 솔직히 기능상의 만족은 그렇게 하진 않아요. 성능이 뭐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 시끄러우니까. 예, 일단 여기다가 물을 떠서, 예, 꽂아보도록 하게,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예.
그래서 사실은 뭐 이 기능적인 것들에 대한 리뷰는 워낙 예, 많은 유튜버 분들께서 남겨줬기 때문에 딱히 뭐 성능에 대한 비교나 이런 건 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제가 이제 발뮤다 제품을 쓰면서 지금 제가 세 가, 네 가지, 예, 그 더팟이라는 거랑 그리고 이 공기청정기, 그리고 가습기, 그리고 이제 클리너, 예, 진공청소기까지 쓰고 있는데, 어, 그리고 발뮤다 토스터도 있구나. 예, 토스터도 쓰고 있죠. 한 다섯 가지 제품을 쓰고 있는데, 어, 일단 느끼는 건 디자인 때문에 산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짜로 다른 이유가 하나도 없다. 그냥 단순히 디자인 때문에 산 건데, 음, 글쎄요. 예, 지금 이 가격 대비 해가지고 이제 말씀을 한번 소비자로서 드리, 드린다고 하면은, 어, 가격, 가성비는 진짜 엄청나게 떨어지는 그런 제품이죠. 그쵸? 예. 이렇게 안 들어가냐. 네, 깨졌습니다. 요거를 이제 이 앞에다 어떻게 쓰는 걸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이제 카메라를 옮겨, 카메라를 바꿔가지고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렇게 설치를 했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아이고, 버튼이 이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전원 버튼이고요. 그리고 물을 한번 넣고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이렇게 살짝 있죠. 요거를 돌리면 작동이 되는 거예요. 한번, 예, 물을 떠서, 예, 한번 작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참, 그리고 이 물을 정수기 물을 넣으면은 그 뭐랄까 그 미생물이 번식할 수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정수기 물을 넣지 마시고, 예, 수돗물, 수돗물을 넣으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총 사 리터 정도가 들어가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물을 채워보도록 할게요. 일단 전원을 켜고선 해볼까요? 전원을 켜고, 예, 밀보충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뜨죠. 이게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죠. 이렇게 물을 갖다 붓기만 하면 된다는 게, 어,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솔직히 요거는 굉장히 편합니다. 예. 지금 큰 물통이 어디였지? <laughs> 이걸로 하려면 하루 종일 걸립니다. 한 네 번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고프로는 참 이 조도가 떨어지는 환경에서는 굉장히 그지 같다. 이렇게 물 보충할 때는 잠깐 또 이게 자동으로 멈춥니다. 예, 요 정도만 해볼게요. 물을 두 번 넣었으니까 이렇게 하고 총 네 번이 들어갑니다. 네 번. 아니, 다섯 번, 다섯 번. 그래서 한 오 리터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요 밑에 이제 시간을 설정해주고, 어, 요게 이제, 어, 뭐 알람 같은 거를 자동으로 뭐 껐다 켜졌다 하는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누르면은, 예, 현재 시간을 설정합니다. 요걸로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 이제 이게 수동이랑 뭐 자동 모드 바꾸는 건데, 저는 그냥 자동으로 해 놓을게요. 예, 자동으로 맞춰 놓고, 이게 자동 오십 퍼센트, 습도가 이제 오십에서 한 육십 퍼센트가 될 때 사람들이 가장 쾌적한, 어, 기분을 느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십으로 해 놓겠습니다. 예, 일단 작동이 어, 조용하네요. 수동으로 할까? <laughs> 근데 이게 지금 습도가 오십팔 퍼센트로 지금 이 실내가 되어 있는데 이게 뭐 정확한지 모르겠어요. 지금 제가 습도계가 하나가 있는데 지금 이게 보면은 이게 샤오미 거거든요. 지금 삼십이로 되어 있는데 얘는 왜 오십구 퍼센트로 습도가 지금 측정이 되는지는 저도 알 수가 없네요. 일단 자동으로 말고 그러면 좀 여기가 실내가 너무 습하더라고요. 아니, 습한 게 아니라 너무 건조해가지고 한번 세기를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오. 예, 지금 소리가 조금 커지는 게 보이시죠? 근데 이 습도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습도가 더 떨어지고 있어요. 이게 측정하고 있구나. 예. 아무튼 간에 소음이, 이게 진동이 좀 있어요. 예, 지금 이 진동이 조금 있다. 아, 지금 엑스박스에 닿아가지고 떨리면서 소리가 나는 거네요. 좀 띄워놓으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이렇게 작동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예, 지금 계속 습도가 떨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laughs> 예, 뭐 이렇게 정신없는 영상은 또 처음이시죠? 예, 그리고 또 제가 한 가지 보여드릴 거는 하, 이 공기청정기, 저희는 원래 아이고 샤오미 제품을 굉장히 좋아해요. 가성비가 좋잖아요, 그쵸? 그 샤오미 거를 오래 쓰고 있는데, 뭐 사무실에서도 뭐 샤오미 거를 쓰고 있는데 한번 사봤어요. 왜 사봤냐? 포인트가 남아가지고, 예, 그냥 발뮤다 제품은 도대체 성능이 얼마나 좋을까, 껌껌하니까, 예, 성능이 얼마나 좋을까 궁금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예, 근데 요 공기청정기는 그래도 제가 발뮤다 제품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뭐냐면은, 어, 주전자예요. 토스터도 아니고. 토스터는 솔직히 잘 안 해먹게 되더라고요. 예, <laughs> 지금 막 정리하고 있어가지고, 예, 토스터가 <laughs> 여기 있는데, 예, 잘 쓰진 않아요. 예, 잘 쓰진 않고, 그거보다, 어, 이 주전자, 이 주전자는 이제 커피 내려 마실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뭐 흰 것도 있고 두 개나 쓰고 있는데, 어, 저 주전자가 첫 번째 일 등 발뮤다 제품 중에서는 저게 제일 마음에 들고, 어, 그리고, 예, 토스터는 솔직히 그냥 그래요. 예, 뭐 죽은 빵도 살린다는 발뮤다 토스터 어쩌고저쩌고 해서 처음에는, 아, 그러니까 성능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빵을 데펴 먹는 걸 좋아하거나 뭐 토스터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은데, 사실 약간 게으른 남자들은, 예, 비추. <laughs> 그렇게 유용하지 않다. 그리고 공기청정기 어떠냐? 공기청정기는, 어, 괜찮아요. 괜찮은데 이 가격 한 오십만 원 돈 하잖아요. 그쵸? 예. 예, 저 공기청정기, 아, 공기청정기래. 저 가습기도 그렇고 한 오십만 원 돈 합니다. 어, 근데 가습기는 디자인이 워낙 좋아가지고, 근데, 어, 뭐 그냥 괜찮아요. 가습량도, 어, 사실 저희 그 웅진 건가 저게? 아무튼 간에, 예, 코웨이 거. 코웨이 거에 비하면 가습량이 많진 않아요. 근데, 어, 나쁘지 않은 정도? 가습량은. 기능은 그저 그렇다. 예, 근데 좀 깨끗하게, 어, 사용할 수 있다는 면에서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저 필터랑, 이 필터가 되게 잘 돼 있어요. 마치 공, 공기청정기처럼 뭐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마음에 듭니다. 깨끗하게 쓸 수 있다는 면에서 마음에 들고, 근데 일주일에 한 번씩 또 청소를 해줘야 된다는 건 또 불편하고, 예, 하지만 디자인이 예쁘니까 저렇게 놔둬도 쓸만하고, 그쵸? 예. 아, 하지만 비싸요. 예, 솔직히 말하면 비쌉니다. 어, 특히 이 공기청정기는 샤오미에 비슷한 제품들이 많잖아요. 뭐 헤파 필터 해가지고 여기 디자인도 뭐 비슷비슷하죠. 예, 요거는 특징이라면 요 라이트가 조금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하단에 라이트가 들어온다는 거가 괜찮고, 그리고 이거는 필터가 그 원통형 필터가 아니라, 어, 그냥 이렇게 잡아 당기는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서랍형, 서랍형 필터라서 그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빼가지고 그냥 빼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진공청소기로 해주면 되고, 아, 저희 개털이, 야, 이거 개털 이따 청소 좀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개를 키우니까 개, 개가 무려 세 마리. 그러다 보니까 예, 아무래도 예, 털이, 개털을까지 얘가 먹네요. 어쩐지 최근에 이거 쓰기 시작하면서 코가 덜 간지럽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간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 청소기를 빼먹었는데 이 청소기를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청소기. 지금 보면은 예, 청소기 이 주둥이가 어떻게 되어 있죠? 저희가 이렇게 쓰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 저희는 개를 키우기 때문에 이 앞에 주둥이를 뭐 제대로 되어 있는 주둥이를 쓰잖아요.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못 써요. 왜냐면은 개 털이, 이, 아이고, 요, 요 주둥이 이게 굉장히 부드럽거든요. 처음에 저도 쓰면서 야, 역시 발뮤다 했어요. 역시 발뮤다 예쁘고 뭐 기능 나름 좋다 했는데 이게 되게 부드러워요 처음에. 근데 이 바퀴 보시면은 좀 더러운데, 예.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 이 양쪽에 세 개 바퀴가 있거든요. 지금 제가 이거 다 뜯어 놓은 거예요. 근데 요 사이에 여러분 먼지 개털이 다 엉켜가지고 나중에는 이거 한 번만 쓰잖아요, 저희 집 같은 경우는. 그러면은 털이 다 엉켜가지고 <laughs> 굴러가지 않아요. 굴러가지 않아요. 이 발뮤다 약간 애견용 이 주둥이, 예, 하나 좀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총평을 좀 내려볼게요. 예, 발뮤다 제품 중에 가장 많이 마음에 드는 거, 뭐 사실 뭐 다이슨 청소기도 써보고 온갖 청소기들을 다 써봤거든요. 저런 휴대용 진공 청소기 무선. 근데 어, 다 별로였어요 솔직히. 무선 청소기는 일단 파워가 또 약하고, 예, 그리고 일단 지금 발뮤다 같은 경우는 다이슨도 마찬가지인데 다이슨도 머리카락 엄청 엉키거든요. 근데 다이슨보다도 어, 엄청 엉켜요. 그래서 개 키우는 사람은 절대 추천드리지 않고요. 요렇게 쓰는데 털만 빨아들이려고 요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자동차 청소할 땐 좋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자동차 청소하는 용도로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추천드리는 진짜 좋은 진공청소기는 밀레, 밀레 이거죠. 밀레 컴플릿 씨 쓰리 쓰고 있는데, 이거는 제가 에어비앤비 사업을 좀 오래 해봤습니다. 에어비앤비 사업을 어, 객실 한 이백 개까지 했었어요. 예.
그러면서, 어, 처음에 다이슨으로 직원들한테 다 줘가지고 했는데 다 고장 나더라고요. 다 고장 나. 한 달을 못 버텨요, 정말. 다이슨 완전 비추. 예. 그래서 그건 가정용이니까 어쩔 수 없죠. 근데 그래도 좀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고장이 많이 났었고요. 다이슨 가격도 비싸잖아요. 그것도 한 육칠십만 원 하죠. 음, 근데 저 밀레, 전 물론 전원을 껴야 되긴 하는데 파워가, 파워 아주 끝장이에요. 온갖 머리카락 찐득이 다, 다, 다 빨아들어요. 그래서 저게 진짜 제가 인생 진공청소기 하면은 밀레 씨 쓰리, <laughs> 예, 저거를 강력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뭐 진, 그 사실 발뮤다 공기청정기는 그냥 그래요. 예, 그 필터링 공기를 청정시키는 그 기능, 기능 성능은 사실 샤오미 그 프로 버전 있거든요. 그건 뭐 거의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거의 놨을 때 뭐 제가 눈으로 뭐 이렇게 실제 데이터로 측정해 본 건 아니지만 어 좀 오래 써보니까 알잖아요. 느낌적인 느낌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 발뮤다 공기청정기는 그냥 보통. 그리고 이 주전자 한 십이만 원 정도 하는 주전자 더 팟, 요거는 강추. 워낙 예뻐요. 그리고 커피 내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완전 강추드립니다. 커피 내릴 때 정말 끝장이에요. 아주 좋고. 그리고 저 가습기는 아, 별 다섯 개 중에 어, 가습 성능은 뭐 그저 그렇습니다. 뭐 좋다고들 하는데 제가 지금 방에서 쓰고 있는 그 가습기 성능이 훨씬 좋고요. 예. 그냥 예쁜 걸로 치면은 뭐 디자인이 워낙 좋기 때문에 요즘은 디자인이 본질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디자인적인 것까지 감안하면은 어, 한 별 네 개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괜찮아요. 성능은 그냥 보통이지만 디자인적인 거. 왜냐면 가습기들이 너무 못생겼어. 그쵸? 예. 그 청소기는 어, 개 키우는 사람한테는 별 한 개. 예, 별 한 개. <laughs> 진짜로. 예. 그리고 개 안 키우는 사람들한테는 뭐 그래도 괜찮을 거예요. 워낙 부드럽고 괜찮아서 한 별 삼 점 오 개 정도. 어, 그리고 뭐 무선 청소기 중에서는 성능이 그나마 나은 편이죠. 괜찮은 것 같아요. 한 삼 점 오에서 네 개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토스터? 토스터는 부지런한 사람, 요리, 음식하는 거 조리, 어, 좋아하는 사람, 빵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어, 별 네 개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고, 저처럼 게으른 사람한테는 저기 청소하기도 좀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저 토스터 같은 건 필립스 토스트를 원래 쓰고 있었는데, 어, 번거로워. 저건 오히려 오븐 타입이라서, 음, 저는 별 다섯 개 중에 그냥 세 개, 세 개 주겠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지금 발뮤다 제품들을 쭉 리뷰를 했는데 정말 실사용 리뷰, 내돈내산입니다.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더 팟. 예, 이거는 뭐 커피 좋아하는 사람, 안 좋아하는 사람, 뭐 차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정말 끝장이고요. 완전 강추예요. 너무 예뻐요. 그 물을 따라 마실 때 뭔가 이렇게 물을 따를 때마다 기분이 좋아. 예. 그래요, 여러분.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잘 녹화됐나?